보스전이겠지. 보스 3종 세트 나온다면서. <laughs> 또 보스전. 예, 같이 봅시다 한번. 자, 인간형이네. 워터 랜포드라고 하는.
There's plenty going on in Crimson Desert's open world. From puzzles to castle sieges to blowing up enemies with a battle robot, there's a wide range of activities to get stuck into.
좋아요.
But from what we've seen so far, the real showstoppers are the boss battles. As part of this month's IGN First, we've already shown you two new ones, the Golden Star Mechanical Dragon and Fortane the Cursed Knight.
보스 배러. 예, 골든스타하고 커스나이.
But there's still more to see. Today, we're showcasing three brand new bosses, Muskan, Walter Lanford, and Kerush the Slayer.
이건 다 봤던 거고. 야, 무스칸이라고 하는.
Each poses a unique challenge, making for a distinct trio of fights.
오, 인간형 두 개, 거인형 로봇, 예, 생명체.
So sit back, enjoy the action, and if you've missed any of the other bosses that have previously been shown off, we'll also be showcasing every one of them too.
자, 봅시다. 오케이. 야, 이걸 뭐 아레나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저 위에 샤카트 형이 막 이렇게 하고 앉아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와, 근접 공격하는데 뭐 펀치맨이구나. 펀치맨이구나. 야, 이거를 보면은 나중에 붉은 사막이 PVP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PVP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돌아가겠다. 제가 어제 검은 사막 달리면서 PVP 한번 맛봤죠. 유저들이랑 같이 시청하시는 분들과 함께 시참해가지고 약간 PVP 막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고 했거든요. 아직 뉴비 수준이지만 약간 요런 느낌이었어. 되게 뭔가 이거보다 더 빨랐지. 붉은 사막, 검은 사막 이거보다 더 정신없고 더 빠른데, 아, 인간형이랑 이렇게 싸우니까 그런 느낌 좀 많이 나네. 확실히 soft lock on만 걸고 하기에는 카메라 따라가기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너무 못한다 이 형 진짜. 아유 진짜 에임이 개판이네 진짜. 이거 시연하는 사람 그 수준, 그 클래스 너무 낮다고 막 그런 여론이 너무 많던데. 좀 시연하는 사람을 개발진 중에 좀 진짜 잘하는 사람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처맞고 오히려 이게 현실적이라서 더 공감되는 <laughs> 포인트는 그런 건가? 워터 램포드. 야, 이 형은 와, 원거리 공격까지 하는 형이구나. 샷건 같은 거 쓰고 있는가? 와, 생긴 걸 무슨 그 해적 같은 생겼는데 샷건 같은 거 쓰네. 와, 그래 저거 눈 부시게 해가지고.
곡사화기 뭐 이런 식으로. 왜 하늘, 아, 포격도 쏘네. 그러니까 맞는 모습을 일부러 보여줘가지고 좀 더 그 현실적, 아, 패대기 치고. 원거리, 원거리, 원거리. 와, 원거리. 이야. 기믹을 활용하나? 이거 뭐지? 와, 나 이런 거 처음 본다 이번에. 돌려 돌려 돌림판. 아, 램포드 형 맵 밖으로 나가서 뭐 하는 거야? 개혁가야 그거. 저거 저러면 반칙 아니가? 음? 아레나에서 벗어난 거. 아, 이제 particle은 나는 이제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예, particle이 처음에는 진짜 막 정신없었는데 나 이 정도면 이제 딱 밸런스 좋은 것 같다. 이게 particle도 그렇고 카메라 그것도 그렇고 가만히 너무 particle 없으면 너무 또 그 타격감이 안 나. 피통이 좀 다르죠? 파란 색깔 피통입니다. 이게 뭔가를 의미하는 건가? 빨간색 피통, 파란색 피통? 약간 몬스터 계열들은 파란색 피통. 와, 저 미끌리는 거 봐. 이야, 무게감이 느껴지네. 뒤에 병사들이 계속 화살을 야금야금 쏘준다. <laughs> 귀엽게 애들 뒤에서 애들이 쏴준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 않아. 확실히 소울라이크보다는 액션 어드벤처다. 뭔가 한타 한타를 신중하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우다다 우다다. 방금 제가 닌자 가이덴 4 달리다 왔거든요. 뭔가 그런 감수성에 가까운 게임이야. 뭐 엘든링이라든지 다크소울 이런 것보다 액션에 좀 더 몇 대 쳐맞더라도 뭐 내가 더 때리면 그만이야. 약간 이런 느낌. 피통이 이제 초록색으로 됐습니다. 뭘 의미하는 걸까? 이제 아, 야, 씨. 피통 색깔이었어? 파란색, 초록색, 그 다음에 빨간색 나오나 보네. 와, 와, 이런 거 진짜 유연하지 않나? 와, 저기 엎혀가지고 뭐 하늘 저까지 매달려가지고 하는 그런 것들 진짜 신선하네. 저런 거는 진짜 계속 이 라운드 안에서만 싸우는 게 아니라 막 저 위에 엎혀가지고 저 위에 올라가서 막 싸우는 거 막 그러니까 수평적으로만 싸우는 게 막 수직적으로 싸우고. 자, 이 오랜만에 이 돌멩이 형 나왔네. 저렇게 이제 피통 3개, 저 얘는 이제 피통이 따로 없나 보네. 저렇게 그로기 3개를 극딜을 넣는 식으로 해서 이제 터트리는 게, 하긴 이런 뭐 돌로 된 애가 HP가 있는 것도 좀 이상하긴 하네. 이제 크리티컬한 거 3번 딱 넣으면 되는 식으로.
들어갔다. 좋았어. 들어갔어. 와, 이거 이 보스는 진짜 그 일반적인 우리 액션 게임의 그런 느낌보다 예전에 이제 이렇게 막 거상 막 이런 거 이제 기어 올라가서 하는 그런 게임들 있잖아요. 완다와 거상 이런 거. 그런 vibe죠. 그런 식으로 공략하는 것 같네. 딱 보니까. 안 돼. 자, 쭉 내려왔어. 착지 지점 체크하고. 개인적으로 이제 펄어비스 그 본사 가서 시연했을 때 제일 어려운 동작 중 하나가 하늘 기동해가지고 내려오면서 그 위치에 내가 딱 세모 눌려서 그 위치에 탁 떨어지는 그게 되게 어렸어요. 왜냐하면 스틱으로 오른쪽 손가락으로 스틱도 조정해야 되고 세모도 눌리고 있어야 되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검지를 써야 돼. 검지로 세모 버튼 눌리고 있어야 되고 약간 이런 식으로. 그게 좀 나는 되게 어려웠는데. 그래서 백패드 있는 패드 쓰시는 분들은 되게 그 동작이 수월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딱 이 와장창에서 critical 넣어서 이제 clear. HP가 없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다. 이런 보스는 이렇게 아예 그냥 gimmick형 보스로 해가지고. 뭐야, 말이 다 나오네, 이 시대. 와, 이 또 헥세 마리 누나 있으면 어떡해.
When Umbra casts absolute darkness upon this land,
오늘 이렇게 다 보여주네. 보스 3종이라면서 다 보여주네, 그냥.
the corpses of those foolish witches from Tareth will pile into a mountain.
그간 보스 다 보여준다.
I shall stand atop that mountain and witness the arrival of true paradise.
야금야금 보여줬던 거 다 보여주네. 자, 이거 이제 완전 레드데드 리뎀션
Yet, I wished for my son Draven to be by my side.
약간 그거 빨간 색깔 마킹한 다음에 바바박 쏘는 거. 확실히 particle 이거는 많죠.
So be it.
이게 좀 선공개됐던 영상이잖아.
Let us see how long you can jest.
이거 헥세마리, 특히나 헥세마리는 뭔가 전투하는 거 보다 보면 까만 색깔 화면 때문에 엄청 가려지는 상황 많이 나오잖아.
I will twist your neck until that insolent mouth, so that not even a whimper of pain escapes your lips.
까마귀 저런 애들도 존나 많고.
Then I'll turn to the inside out
진짜 정신없게 잘 구현했네 게임을. 헥세마리는 이제 잡몹들을 오지게 소환하는 그런 약간 형태의 보스.
torn apart for an eternity. In the end, your shredded soul will be fighting.
저 근데 뭐 쟤네들 뭔데? 돌로 만든 막 물병으로 만든 인간들이야? 와, 와, 헥세마리들 클라스. 와, 헥세마리가 약간 까마귀와 이 뭔가 연관점이 있나 보네. 난 아직 검은 사막 하면서 헥세마리 제대로 마주한 그 스토리를 아직 안 해서 되게 뭔가 까마귀화 되어 있네.
아, 다 나오네.
Why the gold leaves answer to me!
야, 다 봤던 거잖아요. <laughs> 아이, 다 봤던 거를 이렇게 야금야금 이제 이렇게 또 하네. 어? 메인 퀘스트가 리뉴얼 되면서 헥세마리는 이제 만날 일이 없어졌다고? 아, 그럼 언제 만나지? 예. 아, 그리고 진짜 IGN 영상 있잖아. 너무 좀 화질이 안 좋아. 지금 이게 어? 2160 이걸로 한번 해볼게. 4K로 해볼게. 4K로 해도 그 뭔가 렌더링이 뿌예. 이게 이 봐, 이게 뿌옇잖아 지금. IGN 이거 얘네들 계속 피드백 받을 텐데 이게 이 선명도가 이게 뭐 어? 거의 2천만 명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에서 이 봐, 이 봐, 이 봐, 이 다 뭉개진다 지금 봐봐. 님들 봐봐, 이거 봐봐. 다 뭉개졌다, 이 봐봐. 이게 뭐고 이게 뭐니 이게 지금 다 뭉개져가지고 다 뭉개져서 얼굴도 판단 안 된다. 아, 이게 좀 뭔가 문제 있지 않나? IGN 렌더링 뭐 그 영상 제작하는 쪽. 특히 이 잔디 이런 거 자글자글 할 때 원래 좀 그래픽이 좀 열화가 많이 되잖아요. 우리가 그 타르코프라든지 막 FPS 게임 하다 보면 막 방송 보면 다 깨지잖아 화면. 야, 이런 거를 IGN에서 이렇게 한다고? 이건 좀 뭔가 영상 제작팀 대가리 박아야 되지 않나 이 정도면. 뭔가 생동감이 없네. 어? 화질이 싹 구데기니까 뭔가 이 생동감이 없네. 진짜 화질이 주는 그게 진짜 크다. 와, 차라리 폰으로 보는 게 더 선명하겠다. 그러니까 맞잖아. IGN 맞아. 고질적인 문제 이거. 이거 진짜 고질적인 문제. 이걸 아직도 안 고치고 있네. 다 봤던 거라서 별 새롭지도 않고. 붉은 사막 이 그간 공개됐던 보스전 영상 다 마르고 닳도록 막 여러 번 시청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오늘 영상 존나 실망하겠다. <laughs> 초반에 깔짝 새로운 보스 몇 개 나오고 뒤에는 씨. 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 예? <laughs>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예. 다 나오네, 다 나오네.
Stag Lord. 사슴왕이다. 그치? 이게 한국어로 사슴왕. 이거 영상 미끌리는 현상 되게 많잖아. 이거 그 미끌리는 거 고쳐지기 전 그 버전. 빙판 김연아 마냥 피겨 스케이팅 하는 거 마냥 존나 미끌린다, 이거 잘 보면. 예, 그런 점에서 보면 점점점 뭔가 다 개선되는 거는 확실해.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좀 투박하네. 그 개선되기 전후 보스전이. 이봐, 지금 엄청 미끌리잖아. 막 이상하잖아. 뭐 슬라이딩 걸리듯이 미끌미끌한 느낌. 이제 저런 거 다 고쳐졌다는 거. 옛날 영상이라서 그래요. 강타. 자, 진짜 워리어 하다가 이거 보니까 반가운 동작 엄청 많이 나오네. 저것도 워리어 방금 워리어가 쓰는 기술 아니야 방금? 사슴왕이 그 워리어가 쓰는 기술 비슷한 거 쓰네. 앞에 세개 보스 대전에서 기무아 쓰는 스킬 나온 거 빼면 새로 보여준 거 별로 없다. 그러니까 아, 이건 지금 다 공개됐던 영상들. Soft lock-on 자체가 지금 활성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이때는 soft lock-on 자체도 없었나 보네. 보스의 그 흰 점이 안 찍혀있다, body에. 그 커뮤니티 보니까 우려하는 것 중 하나가 클리프가 너무 무표정이고 뭐 그게 없다, 뭐 그런 피드백도 있던데. 뭔가 이 사람 냄새가 안 난다. 약간 위쳐의 어떤 그런 무뚝뚝한 그런 바이브랄까? 위쳐도 거의 안 웃잖아. 거의 안 웃잖아. 약간 클리프도 약간 그런 정서. 자, 이것도 다 봤던 보스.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 보스전은 진짜 너무 멋있었습니다. 왜냐면 저 갈대숲이 막 잘리면서 저렇게 약간 벌초하듯이 저렇게 막 하는 저게 나는 너무 근사했어. 야, 약간 낭만이 있긴 하다. 뭔가 사무라이 게임 같은 거 보면 이제 갈대숲에서 팍 하면 이제 갈대도 베이면서 막 그런 감성.
아, 각성 닌자가 쓰는 스킬이구나. 오, 검은 사막 하시는 분들 각성 닌자 반갑겠는데요? 그래 맞아. 약간 본 것 같다. 야, 그 검은 사막 플레이어 캐릭터들 30개 영상 다 봤죠? <laughs> 1시간 40분짜리 영상 업로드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측 상단에 카드 제가 띄워놓을 테니까 나중에 한번 보세요. 다 보시고 안 보셨으면. 붉은 사막 하기 전에 검은 사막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가 있었나? 30개, 캐릭터 30개입니다, 무려. <laughs> 쫙 다 보는 영상. 거기에 각성 닌자라고 하는 캐릭터가 지금 요 리드 데빌이라고 하는 애가 쓰는 그런 moveset 모션을 쓴다고 해요. 채팅창에 지금 보니까. 그래 맞아. 검은 사막에서도 칼질하면 똑같이 이렇게 풀 탁탁탁 베어지면서 벌초되잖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칼뿐만 아니라 그 데드아이로 총 쏴도 다 그 갈대 무너짐. <laughs> 어쨌든 공격을 하기만 하면 갈대가 다 무너져. 그게 8년 전, 9년 전 막 거의 10년 가까이 된 게임을 그렇게 갈대가 베어지는 그 기믹이 이미 검은 사막부터 완성된 어떤 펄어비스, 블랙스페이스 엔진, 클라스. 예, 화이트혼 이것도 다 봤던 보스죠. 예, 여기서 미끌리는 현상이 엄청 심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이것도 뭐 오랜만에 보니까 다 반갑네. <laughs> 오랜만에 보니까 반가워. 이때는 확실히 soft lock-on 개념도 제대로 정립이 안 됐나봐. 그 보스 가운데 점이 안 찍혀있네. 근데 확실히 보스전에서는 lock-on을, hard lock-on을 활성화하고 해야겠다. 시야를 계속 스틱으로 내가 조종한다는 게 얼마나 피곤해. 참고로 지금 2025년 10월 22일 기준으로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로 바탕으로 lock-on 버튼은 L1 두 번 따닥 눌려야 됩니다. L1 두 번 따닥 눌려야 돼요. L1 두 번. 한 번 눌리면 뭔데? 한 번은 패링. 한 번 눌리면 패링이야. 두 번 눌리면 lock-on이야. 패링 막 하다 보면 실수로 두 번 따닥 눌리는 바람에 lock-on 풀려. 무조건 고쳐야 되는, 1순위로 고쳐야 되는, 제 기준으로 lock-on은 진짜 컨트롤 그 무조건 고쳐야 돼. 눈밭 위에 미끌리는 게 현실적이긴 하지요. 아 근데 좀 근데 영상이 지금 그 부분들은 안 보이는 것 같다. 이전에 공개된 영상 중에서 미끌리는, 어색하게 미끌리는 그 장면은 다 안 보여준다. 예전에 진짜 좀 존나 너무 이상하게 말도 안 되게 막 미끌리는 그런 게 있었어. 그건 다 쳐냈다 지금 보니까. 자, 그리고 카시우스 모틴, 이 아저씨 이거 우리 시연했던 보스죠. 기둥 gimmick으로 내려 찍어서 저 옆에 지금 쓰러져 있는 기둥들 다 붙잡고 이렇게 내려 찍으면 에너지 막 3분의 1 깎여. 기둥으로 잡는 gimmick. 이 보스전은 보스전도 보스전인데 저 피 웅덩이 같이 막 저 너무 좀 리얼하죠. 예, 피 웅덩이 같이 저 고여있는 거. 아, 근데 진짜 화질이 좀 아쉽다 보니까 뭐 생동감이 좀 확실히 없네. 이게 이런 느낌이 아니거든. 이게 4K 화질로 진짜 보면은 눈앞에서 진짜 와 하는데, 야, 화질이 주는 그런 부분이 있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지금. 보스 진짜 많기는 하다. 이 정도 보여줬으면 나머지 보스 꽤 많아야 될 텐데 진짜 50종 이상 있어야 될 듯. 지금 보스가 지금 와 헥스바리 그래서 한 7, 8개 나오지 않았나 지금 보스? 이게 gimmick이에요. 이거 gimmick 이거 수행 안 하면 에너지가 안 깎이더라고 시연필드에서는. 그래서 와장창으로 마무리를 꼭 해야 돼. 와장창! 3분의 1 피가 깎여버렸어. 그리고 컷신과 게임 플레이 전환이 너무 매끄럽죠. 예, 그건 진짜 칭찬한다 진짜. 플레이하다 갑자기 생뚱맞게 빡 하는 게 아니라 막타 딱 넣으면 바로 팍 이렇게 죽이고 나서 또 자연스럽게 게임으로 전환되고. 이거는 가장 최근 공개됐던 보스전이네요. 야, 이 보스도 참 신기했어. 뭔가 제가 그것도 영혼 같은 거를 수액해가지고 저렇게 막 지니 마냥 이렇게 소환하는 저 보스. 이게 약간 영혼에 속박된, 그래서 저 지니 같은 존재가 이 보스한테 노예처럼 이렇게 부려먹게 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이거 보스 잡으면 나중에 저 무기를 구하게 되죠. 그래서 저 지니 소환하는 걸 우리가 똑같이 쓸 수 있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지니가 respect 받고 가잖아. 고맙다고 인사 빡 하잖아. 와, 근데 진짜 현란하네. 와, 너무 정신없는 거 아닙니까? 와, 이 보스는 진짜 까다롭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hard lock on, 저 soft lock on을 볼 수 있죠. 이제 body에 흰 점 생겼죠. 저게 이제 현재 제가 lock on이 걸려있다. Soft lock on이 걸려있다. Soft lock on이 걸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인공 클리프가 계속 제 방향으로 쳐다봄. 카메라는 그쪽을 안 보더라도 클리프가 쟤를 계속 이렇게 응시하는 식으로. 그리고 hard lock on은 우리가 소울라이크에 알고 있는 카메라가 따라가는 거.
자, 얘가 죽여버렸어. 노예로 속박된 기니가. 그리고 저러고 나서 이제 인사하죠, 나중에. 자, 골든스타까지. 김혁형 보스. 이거 불기둥 그래픽 개 허접하다고 말 많던데. 불기둥 그래픽이 따로 논다. 어? 그러면서 이제 EMP, 얘는 이제 이 구슬 같은 거 던져갖고, 구슬을 쏴가지고 EMP 발동해서 아무래도 금속 용이다 보니까 전기 이런 거에 이제 취약점이 있어가지고 그로기 걸려서 피통 밑에 노란 색깔 게이지 쫙 보이시죠? 저게 이제 그로기 게이지. 이 게임이 좋은 게 기믹 보스도 있고 인간형 보스도 있고 괴물 보스도 있고, 맞아, 이게 다양해. 되게 다양하죠. 그러니까 진짜 네가 뭘 좋아서 다 넣었다 이거야 진짜. 게임 안에 이제 다 있어, 다 있어. 와, 그리고 방금 어깨 쪽에 그 날개 쪽에 맞았다고 날개 쪽만 다다다닥 이렇게 흔들렸네 방금. 약간 그런 디테일. 전체 body가 드드득 움직인 게 아니라 날개만 다다다닥 약간 이런 식으로. 오, 그런 거 두 번 다시 보니까 이제 보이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확실히 보스를 아직 한 번도 안 보신 분들이 정말 흥미진진하게 보실 것 같은 그런 영상입니다. 이전 붉은 사막 관련된 영상을 다 꼼꼼하게 챙겨보셨 분들 입장에서는 재방송 보는 <laughs> 그런 느낌이고, 예.
For more from Crimson Desert, check out our guide to its fighting game-inspired combat and how Pearl Abyss created the Golden Star Mechanical Dragon boss fight.
어떻게 보셨나요? 예. 5달 남았습니다. 아, 약 이제 4달 정도 남았네.
And for everything else, stick with IGN.
뭐 존버 계속 갑시다 우리는. 저는 붉은 사막 뜨는 대로 영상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응지부티.